Mr. Jennifer. 여친 얼굴이 바뀌긴 했지만 어쨌든 부러운 여성 마티은는 자식들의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2015년도로 향하고 팔트고속도로를 타고 힐벤지로 가하는 박상 중앙선 침두 사람의 결혼식 이야기에 흥분한 제니퍼를 MC 스케어로 잠재우고 It's just a 일기예보가 정확히 맞는 이런 구라가 저거 있지 않나? 사고뭉치 아들은 절도혐의로 15년 선고 f f 다음주에는 오빠를 구하려던 딸도 20년 선고를 받게 되죠 2015년 힐벨리에는 나르는 자동차 없었죠? 조스 m s 탄 개봉 안했죠? 잭슨 형님은 2009년에 사망하셨 고요 펩시는 여전히 1등을 못하고 hey, kid, 식당에서 마티를 발견한 비포는 아버지 잘못 만나 고생한다며 마티 이세를 위로하지만 정작 본인은 백급 손자에게 왁스 칠 못한다며 구박받죠 50원 넣고 가볍게 무법자를 처리 마티 이세가 들어오고 <목소리> 이세로벤신한일세는대충 마무리하고 나가려 하는데 무리에서 작동하지 않는 보드. t heads. d y i n g m o 아. 그리프를 처리하고 옷까지 말린 마틴은 컵스의 우승 소식에 스포츠 영감을 구입. o 그리프가 체포되면 마티 이세 감옥행은 사라지고. Let's go get Jennifer a n go home. I j s t moved h r e 땋린 마티 경찰에게 발견된 제니퍼는 지문으로 신분을 확인해 집으로 향하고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비프. Welcome home, Jennifer. Take it easy and you'll be fine. Have a nice day, Mrs. m c f l y Mom, Mom, is that you? Mom. 드로이안을 미행한 비프는두 사람이 자리를 비운 틈을 다 타임머신을 움고치와 You are terminated. Please 제니퍼를 무사히 데려온 박사는 1985년으로 이동하는데, Let's put in the swing. Minute, just gonna... 제니퍼를 집 앞에 둔 마티나 집으로 들어가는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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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ze, 고박당했지만 <목소리> 선생님 만난 마틴은 학생임을 강조하지만 학교는 6년 전에 불타 없어졌죠. Hey, <목소리> <목소리> 세상은 비프를 제외하고는 망해 있는데. o m to the t 연속되는 행운으로 거액의 돈을 손에 쥔 그는 법원을 헐값 에 매입해 화려한 카지노로 개조했죠. 수많은 연문을 뿌리다 고교 동창 로레과 결혼. <laughs> no! 현재는 미국에서 가장 많은 부 권력을 지고 있는 영웅이 됐습니다. Right! It's your father. My father. 엄마가 재혼했으니 당연히 마틴은 아들이 되고 We can afford it. 친아버지 조지는 t h 년 전에 살해당했죠. i k e his old man was. You're not even half the man he was. <laughs> you s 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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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머신 사용으로 시간의 흐름 어디선가 탈선이 발생하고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졌는데 Recognize this. 드로이안 내부에서 스포츠 영감을 담은 봉투와 비프의 지팡이를 발견한 박사는 영감을 건네준 시점을 알아내 과거로 돌아가 영감을 처리해야 한다 말하고 비프를 찾아간 마티는 스포츠 영감에 관해 묻는데 First you tell me how you got it. 웬일로 모든 사실을 순서를 말해주는 비프 먼친척이라는 괴짜 노인이 나타나 영감을 건네고 사라졌죠 또한 미친 과학자 어린 놈이 영감 에 h i 물어볼 거라는 사실도 알려줬는데 마티 r e a young man and y o u r 5 t t l e b of a e i t i o e l i i d i o t i o t e 첩보원답게 3 k m 를 커버하는 광대역 워키토끼와 적외선이 장착되지 않은 쌍안경으로 무장하고 비프를 감시하는데 로레인에게 아이스깨끼를 시전하다 얻어 터진 비프 someday, someday car, 기다리고 있던 미래의 비프는 말한 듣기로 소문난 과거의 비프에게 영감을 건네고 지고 있는 경기 결과를 예측해 신용도를 높이죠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쓰지 않는 비프에게 영감을 건넨 비프는 떠나고 댄스파티장으로 향하는 비프 영감은 스트링랜드에게 넘어가고 자식 신사 쟤는 쟤그 시각 쟤는 는 조지의 어퍼컷에 쓰러지고 you. <mulheres> <larhesion> <이 시대> <iş> 좀 과하네요. Hey, 영감은 다시 비프 손에 들어가고, <laughs> 드로이안으로 비프를 따라잡은 마틴은 호버보드로 조용히 접근 Now, 갑깝지만 영감은 태어지고 모든 건 원래대로 돌아오죠 번개 맞은 드로리아는 마티를 남겨둔 채 사라지고 Doc, 70년간 마티를 기다린 전보국 직원 은 박사의 편지를 전달 박사는 1985년으로 이동해 행복하게 살고 있죠. 영화는 1989년작 Back to the Future 2입니다 감독은 로버트 메키스 출연 마이클 제이 폭스, 크리스토퍼 로이드, 리 톰슨, 토마스 윌슨, 엘리자베스 슈. 제작비 4천만 달러에 전 세계 3억 3천만 달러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디틀린 역사를 바꾸기 위해 미래와 현재, 과거로 가는 스토리가 상당히 인상적인데 점점 꼬여가는 사건들과 이를 풀어가는 과정을 흥미롭게 볼수 있습니다. 다만 조금 어수선하다는 느낌은 드네요. 1편에서 제니퍼 역을 맡았던 클라우디아 웨스는 어머니의 암 진단으로 하차하고 2편부터 엘리자베스 슈로 교체됐는데 그녀의 출연 분량이 병풍 수준에도 못 미쳐 2편의 히로인도 로레인인 듯 합니다. 이상 정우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